네, 바로 무슬림들입니다. 이슬람 신앙을 믿고 있는 이 사람들을 무슬림이라고 하는데 일사불란하게 가지런하게 서 있죠. 이 사람들은 십팔억에서 이십억 정도의 사람들로서 전 대륙에 흩어져서 살고 있고요. 가장 복음화가 되지 않은 미전도 종족이면서 현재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종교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사역이 굉장히 저조하고 이슬람 선교에서 이들의 어떤 회심의 열매들을 보는 것은 굉장히 더디고 어려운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사실은 그 이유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인데요. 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없는지에 대한 여러 이유들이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그리스도인들과 무슬림들이 가지고 있는 불편한 관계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 불편한 관계에 대한 이야기로 좀 먼저 시작하려고 합니다. 무슬림들이 그리스도인들을 그리고 기독교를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굉장히 오래됐는데요. 그들의 성지인 예루살렘을 탈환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를 들고 그리고 칼을 들고 예루살렘으로 진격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살고 있었던 무슬림들과 이백 년 동안 여러 차례 전쟁을 하면서 서로 많은 사람을 죽고 죽이는 일들이 있어서 그때부터 기독교 세계와는 굉장히 깊은 반목의 관계 속에 있었고요. 근대 사회에 들어와서는 산업혁명으로 서구 사회가 현대화되면서 현대 무기로 무장한 무력을 바탕으로 아시아와 아프리카에 있는 이슬람권의 식민 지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무슬림들의 자원과 주권을 착취하고 침탈하는 아픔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현대에 들어와서 무슬림들은 세속화를 굉장히 경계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보다 무슬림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복음이 아니라 세속화라고 할 정도로 이 무슬림들은 통합된 세계관을 가지고 있거든요. 정치, 경제, 종교, 문화 이것들을 분리해서 보지 못하고 하나의 통합된 세계관으로 보고 있는데, 특별히 기독교로 인식되고 있는 어, 서구 사회에 보여 드러나는 미디어를 통해서 보여지는 이 기독교 사회는 이슬람 세계가 굉장히 이해하기, 받아들이기 어려운 사회입니다. 특별히 이제 개인주의, 공동체의 결정보다 개인의 결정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그리고 물질 만능주의, 그리고 음주나 마약 같은 중독의 문제들, 그리고 동성애, 그리고 성적인 문란함들을 기독교와 분리해서 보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천년 전부터 이어왔었던 이 불편한 관계가 사실 한국에 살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다지 와닿지 않는 이야기고요. 무슬림들은 여전히 우리에게는 조금 낯설고 어려운 사람들이었는데요. 이 시, 최근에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 저희가 무슬림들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보고 듣고 또 경험하게 되는 몇 가지 충격적인 일들이 있었습니다. 기억하실 텐데요. 이천일 년도죠. 어, 이슬람 원리주의 테러 단체인 알카에다가 미국 본토 뉴욕에 있는, 어, 무역센터 건물에 항공기 테러를 일으키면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이 두 건물은 전소되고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약 삼천 명의 사망자를 발생했죠. 그래서 이 뉴스 때문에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놀랐고요. 저희도 뉴스를 통해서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몇 해 뒤에 이천사 년도에 한국인들이, 어, 한국인이 이제 피랍되는 일들이 있었죠. 김선일 씨가 이라크에서 피랍되고 참수되었고요. 그 뒤에 삼 년 뒤에 이천칠 년도에 어, 샘물교회 단기팀에서 스물세 명의 단기팀원을 아프가니스탄으로 보냈는데 그 중에 두 명이 살해되고 스물한 명만 돌아오는 이런 일들로 인해서 한국 사회가 굉장히 이슬람에 대한 충격을 안게 됐고, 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와 한국 그리스도인들은 무슬림들은 테러리스트다라는 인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오늘부터 시작하는 무슬림을 위한 삼십 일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써있네요. 무슬림이 예수님 앞에 나오길 바라는 그리스도인들의 기도. 저희가 기도해야 되는 이 무슬림들이 이십 년 전 저희에게 그렇게 불편한 기억을 안겨줬던 사람들입니다. 이십 년 전에 저희가 경험했었던 그 경험으로는 사실 무슬림들이 주님 앞에 나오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십 년 전 우리의 기억을 넘어서 이천 년 전 사도행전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 하나님의 이야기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이야기 속에 무슬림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그 기도의 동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사람들이 저희와 비슷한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일까요? 모르시죠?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을 따르게 된 유대 공동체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그리고 성령을 받은 제자들은 굉장히 큰 속도로, 빠른 속도로 성장하게 됩니다. 물론 이 유대 공동체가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는 죄의 문제도 있었고요, 내부적인 갈등도 있었고 핍박도 여전히 있었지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는데, 얼마나 이 규모가 거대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풍성하게 주셨는지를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이렇게 한마디로 말하면 이 유대 공동체는 잘 되고 있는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육 장 칠 절 이후부터는 이 전개가 굉장히 달라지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육 장 팔 절부터 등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신약 성경의 첫 순교자로 기록되어 있는 스데반인데요. 이 분위기가 어떻게 달라지냐면 사도행전 초반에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마음이 찔렸던 사람들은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삼천 명씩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스데반이 말씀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마음을 찔리는데 귀를 막고 소리를 지르고 스데반을 끌어내서 돌로 쳐 죽이는 일들이 있었죠. 그때의 상황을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스데반의 죽음 이후에는 이 유대 공동체 안에 큰 핍박이 일어나면서 잘된 공동체가 갑자기 흩어지게 되는 것이죠. 유대와 사마리아와 어, 모든 땅끝으로. 그런데 이 말씀을 읽다 보면 약간 기시감 같은 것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디서 좀 읽어본 것 같지 않으세요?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어디서 읽어보신 거 고개는 끄덕이시는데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라고. 그런데 유대인들 안에는 땅끝까지 이르지 못하게 하는 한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종교적으로, 문화적으로, 정치적으로 갈등을 겪으면서 이방인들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방인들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일 장 팔 절에 땅끝까지 이르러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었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을 흩으셨습니다. 어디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으로. 그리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결과를 얻으셨는데요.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하나님께서 이걸 원하셨거든요. 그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유대 공동체 안에서 일하시죠. 사도행전 구 장에 가면 저희가 잘 아는 한 사람이 또 등장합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하고 사도로 부름을 얻게 되죠. 바로 바울입니다. 특별히 이 사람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의 소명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 선교를 위해 사람을 준비시키시죠. 그리고 사도행전 십 장에 들어가면 환상을 본 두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한 사람은 이방인인 백부장 고넬료고요. 한 사람은 사도인 베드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사람의 각각 환상과 꿈으로 나타나시면서 만날 수 없는 만남을 이루게 하시는데요. 사실 베드로는 이방인인 고넬료를 만날 일이 전혀 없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고넬료가 환상을 통해서 사람을 보내게 되죠. 그리고 만나고 싶지 않았지만 베드로는 내가 보낸 사람이니 의심하지 말고 따라가라는 그 음성 때문에 순종하여 이 위법한 만남을 감행합니다. 그리고 이 만남 가운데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고넬료와 그리고 함께 모여 있었던 사람들에게 임하는 것을 베드로와 함께 갔었던 사람들이 목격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행전 십일 장에 들어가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는 것을 예루살렘에 있는 공동체가 듣게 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공동체 중에 할례를 특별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에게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는 것이 별로 중요하게 생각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중요하게 인식되었었던 것은 베드로가 이방인인 고넬료의 집에 들어가서 그와 함께 식사를 함으로 유대인의 관습을 어겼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불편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이방인을 만났던 베드로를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침착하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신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말씀하시고 이끄셔서 이방인을 만나게 하셨고 성령을 부으셨는지를 설명합니다. 그러자 예루살렘 공동체가 이해하고 잠잠해지죠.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성령이 유대인인 자신들에게만 주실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주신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 우리 모두를 차별하지 않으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본문으로 읽었던 사도행전 이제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사실은 신약 성경에 공식적으로 첫 기록된 이방인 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시작되는지 그 장면을, 그 배경을 보여주고 있는데 한 구절 한 구절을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황은 이랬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스데반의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졌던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셨죠. 그런데 어땠다고요? 유대인들은 여전히 이방인이 아니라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 중에 조금 독특한 사람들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몇 사람이 이방인 지역에 갔습니다. 안디옥에 이르러 거기 살고 있는 헬라인들, 즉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했는데 주님의 반응이 놀랍습니다. 주의 손이 그 몇 사람과 함께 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이렇게 믿고 주님께 돌아온 사람들이 주님의 공동체를 이루고 몸을 이루어서 안디옥 교회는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사도행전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계속 이방 선교의 문을 어떻게 열고 계시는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이천 년 전의 하나님의 이야기는 실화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우리 동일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천이십오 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역사하기 원하십니다. 이 얘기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저희가 오늘부터 시작하는 무슬림을 위한 삼십 일 이 기도 시간에 우리가 마음을 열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일하시도록 초청한다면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 있었던 불편함의 간극 사이에 오셔서 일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무슬림들 사이에 있는 간극 속에 오셔서 일하시고 우리가 그들에게 가지고 있는 불편함, 두려움들을 긍휼함과 사랑으로 바꿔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라고 말씀하셨던 이 증인된 사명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며 순종할 때에 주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우리가 기도하는 이 무슬림 세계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를 일으켜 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좀 뜨거워지시지 않으세요? 감동이 있으시죠? 네. 정말로 마음이 뜨거워지셨다면 어, 기도할 준비가 되었다는 뜻일 겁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더 깊이 느끼고 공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삼십 일 동안 무슬림들을 위해서 하는 이 기도 시간 가운데 우리의 마음에 찾아오시고 잃어버린 영혼, 무슬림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드러내주시고 순종하여 기도하는 우리 위에 주님의 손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 많은 잃어버린 무슬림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